김빠와 김딸의 신나는 국어시간!
신나는 국어 시간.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른쪽에 보면 여러분들 컴퓨터로 접속하신 친구들은 오른쪽에 그 채팅방도 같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어, 써도 된다는 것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어, 생각과 느낌을 나누어요. 세 번째 시간으로서 어, 이야기를 읽고 생각과 느낌을 나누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김딸님 어떻게 기대가 되나요?
음, 글쎄요. 공부는 제가 다 싫어해서. <laughs>
어, 네, 맞아요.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은 흔치 않죠. 네, 사람마다 생각과 느낌이 다 다르지만 공부에 대해서는 거의 똑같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laughs>
<laughs> 자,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여러분들 기대됩니까? 음, 이야기 하기 전에 먼저 가훈을 묻고 있네요. 첫 번째 우리 김딸님 읽어주실래요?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맞아요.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이런 가훈을 갖고 있는 집도 있나 보다. 두 번째는 제가 읽겠습니다. 웃으면 복이 와요. 음, 이거는 옛날에 티비 프로그램 제목이었는데. 어, 김딸님 혹시 우리 집 가훈이 뭔지 아시나요?
아니요.
모르죠?
네.
아, 우리 집 가훈 음, 따로 정하진 않았지만, 뭐, 우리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이런 우리 가훈이 조금 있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하여튼, 네. 우리 가훈 속에 담긴 뜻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이야기로 나가면 안 되고 우리 열심히 공부해야 되죠.
네.
네, 가훈 속에 담긴 뜻. 조여정.
조, 조은정인데요?
아, 그렇네요. 조은정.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김딸님이 있어서 실수 안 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김딸님부터 읽을까요?
옛날 옛적 경주에 최씨 성을 가진 아주 큰 부자가 살았습니다.
일 년에 쌀 만석 정도 나올 만큼의 많은 논을 가진 큰 부자였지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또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부터 대대로 부자였습니다.
곡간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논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부리는 하인도 찾아오는 손님도 아무튼 모든 것이 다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어마어마했던 것은 바로 최씨 부자의 마음이었답니다. 오, 마음이 정말 어마어마했나 보네.
어,
어땠길래 그렇게 어마어마한 걸까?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네. 최, 최 부잣집 도령들은 매일 아침마다 사랑채에서 붓글씨로 자원했습니다.
김딸, 음. 너 이놈! 종이를 아낄 줄 모르고 이렇게 함부로 쓰다니!
엥? <laughs> 아침부터 최 부잣집 도령준이
준이라는 이름인갑다. 그죠?
네. 할아버지께 야단 맞고 있습니다.
미다. 네, 할아버지한테 야단을 받았나 보다. 왜 야단 받았죠?
어, 종이를 아껴 쓰지 않아서.
종이를? 어, 맞아요. 종이를 아껴 쓰지 않는다고. 종이에 낙서를 하다가 할아버지에게 들킨 것이지요. 낙서를 했구나.
대감마님, 준 도련님이 안 계시는데요.
어, 해가 뉘엄뉘어 지는데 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인들이 안채와 사랑채를 다 뒤져도 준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침에 준을 혼낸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할아버지는 곳간 안을 살펴보았습니다.
준은 곳간 빼곡히 쌓인 쌀 가마니 사이에서 새근새근 잠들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준을 방에 눕혔습니다.
이튿날 낮잠을 잔 준은 헐레벌떡 사랑채로 갔습니다.
낮잠이 아니고 늦잠이에요.
아이고, 그렇네요. 이튿날 늦잠을 잔 준은 헐레벌떡 사랑채로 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준이 늦은 것을 애써 모른 채, 모른 채 했습니다.
어제 일에 화가 덜 풀린 준은 입을 쭉 내밀고 붓글씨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사랑채는 손님으로 북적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항상
하디귀한 네.
귀하디 귀한
마른 청어도 내놓았지요.
손님들에게만 맛있는 것을 주는 할아버지 야속했습니다.
이 얻어먹고 논을 팔아 넘긴다고 해서 흰죽논이라고 말이 생겼지요.
어, 흰죽논이 무슨 뜻이, 왜 생겼다고요?
어,
흉년에
어, 하얀 죽
어, 하얀 죽.
한번 얻어먹으려고 논을 판다고 해서.
오, 흰죽 한 끼에 논을 판다니. 야, 이거 정말 대단한 거다, 그죠?
네.
어, 흰죽 논, 흰죽 논이 흰죽 먹으려고 파는, 팔았는 논이란 뜻이구나. 아이고, 제부자띠 도련님 아니십니까?
이 근방에는 흰죽 논이 없습죠.
대감마님께서 올해같이 논이 헐값일 때는 논을 사지 않으신답니다.
이거 정말 감사할 노릇입죠.
농부는 하던 일을 멈추고 논에서 나와 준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어허, 그러면 흉년일 때는 헐값에 논을 안 사고 하나보다, 그죠?
네.
어.
어, 그런데 이야기가 왜 이렇게 길죠?
엄청 기네요, 진짜. 아우, 아직도 멀었네요. 어우. 자, 계속하겠습니다. 한 번은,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죠.
큰 흉년이 들어 굶어 죽는 사람이 허다했는데 대감마님께서 곳간을 열고 굶고 있는 사람들에게 죽을 끓여 먹이라고 했습죠.
농부는 낫을 내려놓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하,
헐벗은 이에게는 옷까지 지어 입혔, 입혔습죠.
하인들이 바깥마당에 큰 소를 걸고 연일 죽을 끓이는 모습이 준의 머릿속에 그려졌습니다.
아, 준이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나나 보다, 그죠? 할아버지를 칭찬하는 농부의 말에 준은 우쭐해졌습니다.
준은 문득 작년 이맘때 일이 생각났습니다.
한 하인이 장사가 끝날 때쯤 생선 가게에 가서 헐값에 청어를 사왔다가 할아버지에게 호되게 혼이 났었습니다.
헐.
헐, 값싸게 사면 좋은데, 그지?
네.
왜 혼이 났을까?
물건을 살 때는 아침에 가서 제값을 사 오라고 했거늘 어찌 끝날 때쯤 헐값을 주고 사 오느냐.
헐값에 생선을 넘기는 생선 장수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른단 말이냐?
그 일이 있은 후 장사치들은 너도나도 좋은 물건을 가지고 최 부잣집을 찾아오게 되었지요.
어, 진짜 머리가 불편해요?
아, 머리. 네. 아, 머리 안 묶어서.
음, 안 묶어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 끝나갑니다. 할아버지에게 화를 냈던 주는 슬며시 부끄러워졌습니다.
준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할아버지는 제사를 준비하느라 바빴습니다.
밤이 되어 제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제사가 끝나자 또 다른 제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왜 제사를 또 지내지?
할아버지가 절을 하고 아버지도 절을 했습니다.
주는 영문도, 영문도 모른 채일까?
아이고.
영문도 모른 채 절을 했습니다.
절을 한 뒤에 준이 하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건 누구 제사지?
전쟁터에서 함께 싸우고 끝까지 그 곁을 떠나지 않았던 하인들의 제사입죠.
어, 전쟁터에서 최부잣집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 분들인갑다. 그지? 하인들이. 주는 양반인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죽은 하인들에게 절을 하는 것이 좀 이상하기는 했지만 주인을 위해 목숨을 바쳤던 하인들의 제사를 지내는 것은 훌륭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준은 아침 일찍 일어나 사랑채로 건너갔습니다.
아유, 준의 마음이 조금 바뀌었겠다. 어젯밤 늦게까지 제사를 지내 조금 피곤했지만 꾹 참았지요.
할아버지는 모처럼 일찍 사랑채에 건너온 준이 신기한 듯 동그란 눈으로 준을 바라보았습니다.
준은 다른 도령들과 함께 얌전히 꿇어앉아 사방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라는 가훈을 크게 썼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노래가 따로 있나요?
없습니다. 그냥 해십니다.
<laughs>
<laughs> 읽어주세요.
네, 불끝, 붓글씨를 쓴 뒤에 할아버지는 준과 다른 도령들에게 희한하게 생긴 뒤주를 보였, 보여주었습니다.
뒤주가 뭔지 알아요? 뒤주?
네, 곡식 넣는.
오, 맞아요. 곡식 넣는 그거.
거기, 그, 역사에서 어떤 왕이 뒤주에 갇혀서 파리당해 죽었다고 해서 기억하고 있어요.
음. 기억하고 있었어요?
네.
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나도 영조의 아들인데 그 아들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이 뒤주는 가난한 사람들이나 지나가는 나그네가 쌀을 퍼갈 수 있도록 만든 것이란다.
준은 쌀을 한 줌 꺼내 보았습니다.
할아버지의 훈훈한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았지요.
최부잣집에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쌀을 담아놓은 뒤주가 있었습니다.
쌀 삼천석 가운데 천석을 불쌍한 사람들을 돕는 데 썼다고 합니다.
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음, 그때
그때 아랫마을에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랫마을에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무슨 일이 있을까요?
아, 이제 끝난다. <laughs> 끝이 보인다.
다 끝나, 끝이 보인다. 대감마님! 아랫마을에 논이 하나 나왔는데 대감마님께서 사시면 어떨까요?
마을 사람들은 어디에선가 팔 땅이 나오면 할아버지께 사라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쌀이 만석 이상 곳간에 쌓이면 농부들이 최부잣집의 논밭을 사용하고 내는 돈을 조금만 받기 때문이었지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가 땅을 사면 오히려 좋아했습니다.
주는 할아버지가 무척 자랑스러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잘 살도록 도와주며 아랫사람들에게도 나누어줄 줄 아는 할아버지가 참 좋았습니다.
참 좋았습니다. 나도,
음.
나도 꼭 할아버지처럼 돼야지.
주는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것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네, 아, 드디어 끝났다. 오늘 읽은 내용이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아, 어, 준과 할아버지에 대한
준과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는 성이 뭘까요?
최, 네.
최씨죠? 어, 경주에 사는 최씨라는 부잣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이 읽었다. 한 몇, 십, 십사 분 정도 읽었네. 그죠?
네.
어, 우리 이제 이 읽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번 가운 속에 담긴 뜻을 읽고 친구와 묻고 답하기 놀이를 하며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어,
요건 남자니까 내가 물어볼까요?
네.
김빠가 물어보겠습니다. 음, 잘 안 보이나요? 이렇게 할까요? 청어를 사온 하인이 할아버지께 혼이 난 까닭은 무엇이었지요?
음, 그, 싸게 가져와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싸게 가져와서? 싸게 가져오면 왜 안 되지?
네, 거기 판 사람이 제값을 받지 못하고 슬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맞다. 그렇게 읽었습니다. 맞아요. 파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르다니 이러면서 혼냈다. 그죠?
네.
두 번째는 우리 김딸님께서 저에게 문제 내주실래요?
할아버지가 땅을 사면 마을 사람들이 좋아한 까닭은 무엇이에요?
뭐, 뭐였더라? 어, 할아버지가 땅을 샀으면, 어, 소득이 그 벌어들이는 그 수확하는 곡식이 뭐 만석인가 삼천석인가 되면, 어, 농사짓는 사람들의 그 값을 내려준다 했지, 그지?
몰라요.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아, 나는 방금 전에 여기 위에 읽은 기억이 나서 이거 한번 보여줄게요.
네.
음,
어,
여기 보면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 어, 여기 있네요. 할아버지는 쌀이 만석 이상 곳간에 쌓이면 농부들이 최부잣집 논밭을 사용하고 내는 돈을 조금만 받기 때문에.
아, 저는 그, 그거인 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그거 하인들이, 이거 농부 짓는 하인들이,
뭐인 줄 알아요? 네.
음, 뭐, 어, 어, 일을 하면 돈을 더 적게 받는다는 말인 줄 알아서 이상했어요.
아, 요거 읽을 때 이상했었어요?
네.
아, 근데 방금 이제 김빠 이야기 들으니까 이해는 되, 이해가 되긴 됐습니까?
네.
어, 네, 네. 아, 그럴 수 있, 있었구나. 네, 우리는 이제 사 번 문제. 어, 아니다. 밑에 또 다른 문제 만들기가 있었네. 또 다른 문제 어떤 거 만들어 볼까요, 우리?
음, 김빠님이 한번 내보실래요?
제가 한번 내볼까요?
네.
음, 준이가
오,
할아버지에게
어?
혼, 혼이 난 이유.
맨 처음에요?
네, 맨 처음에. 맨 처음에 혼이 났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음, 저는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왜 그렇죠?
어, 잠깐만요. 어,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는데. 음,
뭐, 뭐 있잖아, 뭐.
아, 종이에 낙서를 해서 아끼지 않고.
종이에 낙서를 해서, 종이에 낙서하면 버려야 되니까. 그 붓글씨 연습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니까, 그지?
네. 네.
어, 종이를 아끼지 않아서 낙서를 해서. 어, 맞습니다. 아유, 우리 김딸님은 읽은 내용을 정말 잘 기억하는 거, 하는 편인가요?
네.
어, 산소가 부족하면 하품을 조금 하는 편인가요?
아니요, 조금 하는 편이 아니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laughs> 맞아, 많이 하는 편이다. 아우, 야, 이제 육 분까지만 하면 되니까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십 분 다 돼가나요? 이십이 분 남았네. 자, 너 이놈! 종이를 아낄 줄 모르고 이렇게 함부로 쓰다니.
응, 어, 이거 방금.
김빠님이 문제, 냈던 문제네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생각과 느낌. 손자에게 어릴 때부터 아끼는 습관을 가르쳐 주려고 할아버지께서 엄하게 말씀하신 것 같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죠? 두 번째 인물 준. 준은 할아버지가 손님들과 이야기하는 틈을 타 붓글씨 쓰는 것을 내팽개치고 논으로 놀러 갔습니다. 이때 어, 이래 생각은, 어, 김딸 생각은 어때요?
음, 좀 화가 났을 것 같아요.
음, 음, 준은, 준은 화가 나서 났을 것 같아요?
나,
났을 것 같다. 내 마음도 못 알아주고, 그지? 할아버지가.
네.
내 마음도 못 알아주고 주고 섭섭 이렇게 할까?
아, 저도 그런 적 좀 있어요.
네?
저도 그런 적이 조금 있어요.
김딸님도 그런 적 있어요?
네, 근데 말하진 않을래요.
김빠한테 나 김, 김마한테 조금 해가지고 섭섭한 적이 있었습니까?
<laughs> 네, 김마. 네.
아, 그런 생각이 나는군요. 네, 우리 그 다음, 다시 다음 문제 또 한번 해볼까요?
아, 어.
우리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어린이들도 그런 적 있죠. 부모님이나 또 형, 언니, 오빠들 때문에 섭섭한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응?
하지만 주는 사실은 그 할아버지의 마음을 잘 못 알았던 거다, 그지?
네.
실제는. 다음은 또 어떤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어,
음, 뭘, 뭐에 대해서 한번 우리 해볼까? 다음은 문제를 이걸로 해보자. 김, 김빠님 한번 써볼게요.
네.
이번에는 그 최부자가 어, 그 생선 이름이 뭐였더라?
저?
아, 청어. 청어를 헐값에 사온 하인을 혼, 혼냈다. 이렇게 혼냈을 때, 어, 어떤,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이때 이거 했을 때?
아, 이게 최부자의 마음을 하는 거예요? 하인의 마음을 하는 거예요?
둘 다 뭐든 됩니다. 최부자가 혼냈을 때 최부자의 마음은 어땠을까? 혹은 하인의 마음은 어땠을까?
저는 최부자를 할게요.
최부자. 아무튼 최부자는 어떤 성격인 것 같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최부자는
네.
어, 이거 다른 사람들을 엄청 공평하게 대하는 것 같아요.
음. 공평하게?
네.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음. 그래서 좋았다. 음. 저는 이거 보면서 최부자는 엄한 분 같다. 엄하다, 엄하다는 뜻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엄격하다. 그지?
네.
어, 약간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 준 혼낼 때도 그렇고, 또 이렇게 하인 혼낼 때도 그렇고. 우리 김딸님은 엄한 사람이 좋은가요? 엄하지 않은 사람이 좋은가요?
엄하지 않은 사람이요.
공평한 사람이 좋은가요? 공평하지 않은 사람이 좋은가요?
음, 어, 저는 어떨, 어떨 때는 공평한 사람이 좋고, 어떨 때는 공평한 사람이 좋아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잖아.
네.
그런 의미에서 공평한 거, 한 거였죠.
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면서 헤아리는 사람이 좋아요? 잘 못 헤아리는 사람이 좋아요?
헤아리는 사람이요.
음, 잘 헤아리려고 하다 보면 공, 엄할 때도 있, 있는데 그래도 좋은가요?
네, 가끔은 좋아요.
어, 그렇구나. 우리 학교 선생님 이제 새롭게 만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선생님이 좋은가요? 공평한 선생님, 잘 배려하는 선생님, 그러면서도 가끔씩은 또 엄마에게 꼭 필요한 것을 가르쳐주는 선생님. 어, 다양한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어, 최부잣집 이야기 보면서 가훈 속에 담긴 뜻에 대해서 읽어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